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1기를 졸업하고 한국도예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서성은입니다. 어릴 때 도자기를 일일 체험을 했었는데 그때 도자기 전 너무 정말 재밌는 거예요. 흙을 막 아저씨가 막 자르더니 막 나눠주고 쪼물딱쪼물딱 하더니 막 뭐 만들었더니 막 구워주고 하니까 너무 예쁘다고 칭찬받고, 그래서 그때부터 도자기 하면은 진짜 와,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와서 시간이 많이 주어졌는데 제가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과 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좋아하면서 또 잘하는 일은 뭘까? 그러면서 내가 또 하고 싶은 일은 뭘까? 이러면서 엄마랑 밤새도록 같이 고민을 했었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다가 제가 손재주도 좋고 뭐 이런 거 예술적인 것도 좋아하고 이렇게 해서 통합적으로 아, 뭔가 도자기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시작하게 됐어요. 도자기를. 벤자민 프로젝트는 한국도예고등학교에 입학하는 거였는데 준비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그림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맨날 맨날 그림 연습만 막 3달 동안 계속 그림만 그리다가 그러다가 이제 면접을 보고 실기를 시험 치고 했는데 합격이 돼서 그 프로젝트를 이뤘어요. 도예고등학교에 와서 벤자민에 있었던 걸 시간 되게 헛되지 않게 뭔가 제가 이만큼 성장했다는 걸 이렇게 진짜 실제로 보여주는 곳이잖아요. 3년 동안 목표는 제가 이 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자였어요. 그래서 반장으로 임원진 활동도 하고 친구들이랑 같이 창업 캠프도 한번 갔다 오고 자기가 가고 싶은 전시를 해서 자기가 직접 아이디어를 고안해낸 건데 팀을 같이 해서 그 친구들이랑 계획서부터 또 밤새서 열심히 하고 되게 다양하게 했어요.
추진력도 강하고
반장으로서 되게 잘해주는 언니예요.
누나로서 듬직해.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되게 곰같이 착한 언니예요.
또래 아이들이 꿈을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변하기도 하고 또 성인이 되어서도 자기 꿈을 못 찾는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일찍이 자기 꿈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하고 왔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좋게 생각하고요. 성은이는 더욱 명확하게 목표를 확실히 가지고 있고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이 굉장히 또래에 비해서 앞서 나가고 있어요.
저는 학교에서 공부를 그렇게 좋아하는 학생도 아니었고 제가 그때 작곡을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엄마가 제가 학교에서 공부 열심히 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집에서 작곡을 하고 싶다고 하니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봐라 해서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를 이렇게 추천해줬어요. 처음에 면접을 보러 갔는데 영상을 틀어주셨는데 거기에 Change in my Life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여기는 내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곳이구나 이러면서 제가 선택을 하게 됐었어요.
작곡을 하겠다고 하지만 옆에서 볼 때는 그렇게 얘가 그거를 잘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뭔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를 가면 얘가 뭔가 자기 꿈을 찾을 것 같고 자기 인생을 좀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서 이제 성은이한테 얘기를 했죠. 성은아, 이런 학교가 있는데 가볼래? 이렇게. 일주일 후에 성은이가 엄마 저 그 학교 갈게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서 직업 체험 활동을 하는 게 있는데요. 그 직업 체험으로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그게 저는 가장 핵심적이었다고 생각해요. 뭔가 저 자신에 대한 책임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청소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다 DP하고 세팅하고 판매하고 포장하는 것까지 1분 2초도 쉬지 않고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리고 딱 집에 돌아가는 길에 너무 힘들어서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진짜. 막 펑펑 울면서 진짜 너무 힘들다고 그러면서 진짜 막 뿌듯하고 와, 너무 행복한 거예요. 몸은 지치는데 아, 진짜 해냈다 성취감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엔 이런 성취감을 맛보지 못했는데 지금 이 성취감이 있으니까 공부할 때도 뭘 할 때도 언제나 그냥 최선을 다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결과가 어떻든 간에 뭔가 내가 열심히 하고 나면 항상 뿌듯한 거예요. 뭔가 마음 한켠이. 그래서 전과 비교했을 때 되게 열정적인 사람으로 변했어요.
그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책임감이나 그다음에 이제 돈에 대한 경제관념이나 그다음에 이제 사회생활 속에서 내가 스스로 책임져야 된다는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체득한 것 같아요. 도자기를 시작하면서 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어떤 자기가 찾던 거를 하고 이제 인정을 받고 그 작품이 나오면서 기쁨을 얻고 그러면서 이제 활기를 되게 많이 찾더라고요.
저희들이 1년간 했던 거를 발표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거기서 제가 직접 만든 도자기를 전시하면서 사람들이 공감해주고 저의 이런 메시지를 알아줘서 되게 감사하고 뿌듯하고 좋았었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은 지구라는 거였는데요. 지구가 화분이었는데 환경을 소중함을 깨우면서 지구를 되게 아름답게 보자는 그런 메시지를 담았었어요. 특별한 건요, 그 친구들 눈빛이 달라요. 정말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특별한 존재, 이런 눈빛으로 봐요. 그리고 제가 어떤 행동을 해도 아, 그래, 너는 그럴 수 있어. 하지만 괜찮아, 잘 될 거야 라고 항상 긍정적으로 말을 해주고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친구들. 그런 뭔가 가슴 한켠에 아, 나한테는 이렇게 27명의 정말 친구들이 있다. 소중한 친구를 만나게 된 게 전 되게 가슴에 계속 간직하고 있어요. 초등학교 때도 100점을 안 맞아봤었는데 지금 100점을 다 합치면 6개 정도 되고 교과 우수상이 총 8과목 중에서 6과목이 전교 1등이고 그리고 전교 1등도 하고 강당에 가서 서서 상도 받는 애가 됐습니다. 사실 처음에 도예고등학교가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서 엄마랑 아, 다닐까 말까라는 <laughs> 고민을 할 정도였는데 근데 이 삼성 장학금에서 꿈을 가진 학생들한테 지원을 해준다고 해서 그때 정말 나는 여기 학교 꼭 가고 싶고 이걸 꼭 배우고 싶으니까 꼭 저를 장학생 뽑아달라고 이렇게 길게 적어서 보냈었어요. 뽑혀서 지금도 장학금을 받고 있습니다.
학교에 가서 처음에 가더니 엄마 나 반장 됐어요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더니 이제 뭐 성적이 뭐 굉장히 잘 나왔다고 하고 학기 말에는 이제 상장도 받아오고 그러면서 이제 친구들하고 학교에서 이제 일어나는 뭐 왕따 문제나 친구들 간의 뭐 다툼이나 이런 거를 해결해 나가고, 이제 선생님과 통화를 해보니까 성은이가 있어서 참 든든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성은이를 보면서 아, 이제 나와는 독립된 개체로 스스로 살아갈 수 있겠구나 하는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은 성은이를 볼 수 있는 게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
뭐 어떨 때는 2달에 한 번 이렇게 보는데, 근데 마음에서 걱정이 되는 게 없어요. 그게 참 감사해요.
외국인들에게 저희 한국 도자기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만든 팔찌를 나눠주려고 광화문 거리에 나왔어요. 저희 동아리는 은가비인데요. 은은하게 빛을 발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 한국 도자기의 문화를 알려주기 위해서 만든 동아리고,
은가비! 은가비 화이팅!
제가 벤자민 정책을 체험하면서 가장 중요한 걸 느꼈는데요. 교육의 기회가 얼마나 중요하고 이 교육을 통해서 아이가 얼마나 바뀌는지를 되게 배웠거든요. 근데 저 약간 대한민국의 교육에서는 자기가 배우고 싶은 거를 배울 권리가 사실상 약간 좀 보장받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아이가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배울 권리를 주어야 하고 저는 그런 운동을 좀 하고 싶어요. 제 롤모델이 마샤 터커라는 뉴욕의 큐레이터가 있거든요. 자신이 생각하는 거를 추진해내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어요. 저도 그렇게 제가 하고 싶은 것과 제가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를 끝까지 하고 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모든 사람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이들에게 자기가 스스로 선택하고 그것을 이루어내고 자기가 스스로 책임지는 그런 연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1년의 시간을 준다는 거는 아이들에게는 너무나 축복된 시간이고 부모로서 아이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의 시간이고, 그 1년의 시간이 나중에 그 아이에게 어떤 보답으로 돌아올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네, 꼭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는 제가 저를 주인공으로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무리 힘든 일과 아무리 힘든 시간이 와도 제가 그걸 이겨낼 수 있는 그 힘과 목표를 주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라는 시간이 굉장히 저한테 꼭 필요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